네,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설교가 되겠네요. 오늘은 마지막 설교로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디모데후서 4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디모데후서는, 그리고 죽음 앞에선 바울의 고백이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혹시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나왔죠? 몇 년 안 됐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제가 영화가 그렇게 특히 뭐 감동적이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사실. 근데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이 사실 마지막 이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영화 속에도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을 것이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나는 믿음을 지켰다. 그러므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다. 할렐루야. 네, 사실 이렇게 고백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하는 고백, 마지막으로 동역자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바울은 항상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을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역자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역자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동역자들, 그 동역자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기서 이제 그 동역자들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이 바울의 고백과 어떤 동역자들의 이름을 통해서 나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나는 남은 생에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하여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데마입니다. 첫 번째, 데마입니다. 데마에 대한 기록은 빌레몬서 1장 24절에 보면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이들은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여기서 데마는 나의 동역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 24절에 분명히 데마는 나의 동역자라고 기록되어집니다. 골로새서 4장 14절에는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데마는 이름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가서는 데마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바울의 오른쪽에는 누가가 있고 왼쪽에는 데마가 있다 라고 할 정도로 초대교회에 그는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의 오른쪽에는 누가가 있고 왼쪽에는 데마가 있다. 보시면 데마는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 누가 좌 데마 뭐 이런 거죠. 오른쪽에는 누가가 있고 왼쪽에는 데마가 있다. 그만큼 그는 바울에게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고 그만큼 그는 초대교회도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그는 세상을 쫓아 가버리고 맙니다. 그는 바울을 버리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는 세상을 사랑하여, 보시면 데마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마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우 누가 좌 데마라고 할 정도로 바울의 동역자였던 이 데마가 바울을 버리고 세상을 너무도 사랑해서 바울을 떠나게 된 이 사건. 물론 여기에는 어떤 문제 때문에 왜 떠났는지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단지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와 같이 세상을 너무 사랑했다. 세상을 너무 사랑해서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에 갔다 라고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이게 첫 번째 데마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입니다. 빌레몬서 1장 24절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이들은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뭐 똑같이 앞부분과 똑같죠. 여기도 데마, 누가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골로새 4장 14절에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방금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그죠? 데마와 본문이 똑같다는 거죠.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4장 11절 누가만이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를 보시면 빌레몬서 말씀이나 골로새서 말씀이나 디모데후서 말씀이나 동일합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만약에 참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참 행복하겠죠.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이들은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누가만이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그 영화에도 보면, 바울이라는 영화에도 보면 이 누가가 바울 그 감옥 안에서 바울의 이야기를 기록을 하죠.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누가는 끝까지 바울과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네, 정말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 감사하겠죠. 완전히 여러분 처음과 끝이 똑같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본문을 읽어보십시오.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도 안부를 전합니다. 이들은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디모데후서, 누가만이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사실 여러분, 골로새서하고 디모데후서하고의 그 기록 연대 차이는 사실 그렇게 길지 않죠. 뭐 몇십 년도 아니고. 근데 이 몇 년 사이에 왜 데마는 바울을 버리고 떠나갔고, 몇 년이지만 어쨌거나 누가는 끝까지 바울 곁에 남아 있을 수 있었을까요? 누가는 정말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끝까지 함께하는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라고는 고백을 들을 정도로 항상 한결 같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이렇게 누가처럼 한결 같은가요? 정말 한결 같죠. 근데 이에 비해 데마는 분명히 처음에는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왜 그 몇 년 사이에 세상을 쫓아서 신앙을 버리고 떠나갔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는 참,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초지일관 바울과 함께했던 유일한 사람, 똑같이 언제나 함께했던 동역자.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이런 사람과 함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할 수밖에 없죠. 데마와 누가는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바와 같이 완전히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확연하게 데마와 누가를 우리는 딱 봐도 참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누가보다는 데마와 같은 사람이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정말 동역자였다가 정말 너무도 귀한 사람으로 함께 사역을 했다가 그냥 어느 순간 보면 점점 멀어지게 되고, 그냥 조금 멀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또 좀 지나다 보면 이제 떠나버리는, 좀 더 심하게 이야기하면 원수가 되어버리는 그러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안타깝게도 이거는 현실이고 사실이죠. 실제로 굉장히 많잖아요. 실제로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최소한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가, 데마인가 누가인가, 우리가 주님 앞에서도 우리는 과연 데마인가 누가인가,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과연 데마인가 누가인가. 여러분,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또 우리의 동역자들 앞에 데마가 아니라 누가와 같은 사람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누가와 같은 사람이 되어져서 잠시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잠시 동역하는 잠시의 그런 동역자가 아니라 평생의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는, 동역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를 원합니다. 배신이 참 많죠. 특별히 우리 개신교회에서는 더더군다나 그렇잖아요. 그냥 이게 다니다가 마음에 안 들면 곧바로 그냥 다른 교회 가버리죠. 너무도 쉽게 다른 교회 가버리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이잖아요. 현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비난하고 욕할 것이 아니라 과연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clears throat> 나의 모습은 데마인가 누가인가? <clears throat> 과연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에게 누가와 같은 그런 사람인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만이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그 동안에 그래도 끝까지 바울과 함께했던 누가만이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참 이런 고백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것을 이렇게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건 정말 엄청난 영광이겠죠. 또한 엄청난 축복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쉬었다가 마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마와 누가. 한번 여러분 정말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쉬겠습니다.